그래서 저한테 가끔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화를 저는 좀 깔끔하게 그리고 싶은데 어느 부분을 생략하고 어느 부분을 더 디테일하게 그려야 되나요? 그거는 방금 제가 얘기한 이걸 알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선 딸 때 좀 퀄리티 좋게 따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나는 이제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근데 아직도 내가 러프에서 선화로 옮기기만 하면은 퀄리티가 떨어진다라고 이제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조금 더 고차원적인 선 따는 요령에 대한 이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좀 확실히 얘기하고 가야 될 게 있어요. 러프를 했을 때는 뭔가 화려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었는데 선화로 바꾸면은 퀄리티가 떨어지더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얘기할 내용이 안 지켜져서 그러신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은요, 이런 분들도 있어요. 러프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그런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일단은 확실히 맞고 가야 돼요. 좋은 러프 위에 좋은 선화가 생긴다는 건데, 근데 또 이제 막상 그럼 좋은 러프라는 건 뭐예요 싶잖아요. 그래가지고 좋은 러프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먼저 잡고 갈게요. 첫 번째로는 의외로 깨끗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람들이 러프를 너무 무조건 깨끗하고 거의 이제 선화 단계까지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완전 초보가 아니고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을 그려온 과정이 있는 분들이라면 굳이 거기까지 안 가도 됩니다. 그냥 적당하면 돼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그 적당함은 어느 정도냐? 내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 그린 사람 본인만 알아볼 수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 러프를 뭐 저따구로 <laughs> 복잡하게 해놨냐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래도 내가 알아볼 수 있으면 솔직히 상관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두 번째 전제가 조금 어려워요. 이거를 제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줄게요. 본인이 알아볼 수 있다는 것을 결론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거기서 최종 선화를 찾아낼 수 있는가. 예를 들면은 이제 이런 부분들은 막 이제 끊겨 있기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딱 봐도 아 그래도 이제 이런 흐름은 있다는 걸 알게 돼요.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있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물론 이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는 초보 기준이 아닙니다. 초보분들은 웬만하면 최대한 더 따시는 걸 추천해요. 근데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린 사람들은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전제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확하지 않다는 건 무엇이냐? 지금 그려진 것만으로는 본인이 유추할 수 없다고 느끼는 경우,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이런 부분이죠. 손 같은 부분들은 손가락이 어디서 멈출 건지 이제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암산을 하면은 손가락이 한쪽이 이렇게 길어진다든지 짧아진다든지 이런 이제 혼돈의 도가니가 이제 펼쳐질 예정이죠. 이대로 선을 따면은요. 이런 식으로 러프가 개념, 손이라는 개념만 그려져 있고 구체적인 위치랑 그 모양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로 러프가 되어 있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러프가 완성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딱 봐서 각이 안 서면 웬만하면은 이 부분은 clean up을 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손가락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근데 귀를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귀의 모양까지도 좀 이제 정확하게 결정이 됐죠. 이게 이제 좋은 러프와 이제 나쁜 러프를 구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요, 딱 봤을 때 결과물이 어느 정도 예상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막상 선을 따면은 선이 이제 단순화되는 경우가 많죠. 제가 한번 그렇게 한번 안 좋은 예시처럼 선을 한번 따볼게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선화를 이제 딱 보면은요, 약간 퀄리티가 떨어집니다. 분명히 꽤 정확하게 그렸는데, 그쵸? 근데 지금 이렇게 옮겨놓고 나니까 어때요? 엄청 퀄리티 떨어졌죠? 이거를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잘못 이해하시는 것들 중에서 이제 겹선이 있었다가 없어지니까 단순해 보이는 거잖아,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는데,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요, 지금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제일 결정적인 게 뭐냐면요, 이게 선의 퀄리티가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결과적으로는요. 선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게 어떤 거냐면은, 보통 우리가 러프를 그릴 때 보시면 원래 이 선의 퀄리티를 보면요, 웨이브가 상당히 있는 편이었어요. 저는 이제 곡선을 잘 못 써요 하시는 분들이라도 러프 할 때만은 이렇게 겹선을 이렇게 막 이렇게 그리다 보면은 이 정도의 선은 솔직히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가 좀 확실히 들어갔다가 좀 확실히 튀어나왔다가 하는 굉장히 강력한 웨이브가 있었다는 것이 이제 보이는데요. 선화 단계에서 보면은 훨씬 더 납작하게 밀려있는 걸 알 수 있어요. 한번 이걸 비교해 보면요, 이 정도나 차이가 나죠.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이 정도 차이 나는 게 뭐 그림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겠냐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이게 딱 한 부분만 이러면은 괜찮아요. 솔직히 진짜로 티 안 나긴 하는데요. 이게 문제는 뭐예요? 전체에 걸쳐서 일어난 거예요. 선화의 단순화가 모든 부분에 걸쳐서 일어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러프에서 가지고 있던 디테일들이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왜 이런 단순화가 일어나냐 하면은 제일 대표적인 거는 선 자체를 잘못 쓰는 버릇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보통 이제 그래서 이렇게 선 잘못 쓰시는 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 들으신 분들 꽤 있을걸요? 너는 왜 이렇게 그림에 직선이 많냐? 그러니까 곡선을 잘 못 쓰는 것 같다. 이런 말 듣는 분들이 물론 러프 자체에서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선화가 단순화되는 과정에서 곡선이 다 직선화돼 버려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직선화가 생기냐 하면은 이 선을 짜는 버릇 자체가 안 좋은 분들이 일단 첫 번째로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러프 할 때는 보통 편하게 연필을 이제 쓰거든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막 이렇게 겹선도 쓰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자연스럽게 곡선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하는데 요거를 이제 깔끔하게 그리려다 보니까 긴장해가지고 휙 휘릭 이렇게 그리거나 이렇게 한붓 그리기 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죠. 이때 보통 손목을 이게 휘갈겨 쓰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손목으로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문제가요, 손목으로 그릴 수 있는 선의 곡선이 한정돼 있어요. 손목으로 그릴 수 있는 곡선의 모양이 딱 요 정도예요. 요것보다 복잡한 거가 되면 막 갑자기 이게 손목이 막 꼬이면서 막 이러면서 이제 길을 잃으면서 막 부들부들 떨립니다. 그래가지고 요 안에서도 솔직히 이거를 좀 차분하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좀 꺾고 꺾는 느낌을 이제 찾아줄 수 있는데, 요거를 그냥 휙 그려버리면은 이렇게 약간 직선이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더 꺾일 수 있었는데 못 꺾었죠.
여기도 더 꺾을 수 있었는데 못 꺾었죠. 왜냐면 손목이 만들 수 있는 곡선이 웨이브가 세지 않아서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런 문제가 첫 번째로 나타납니다. 내가 저런 경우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일단은 이 긴 선 그리는 방법도 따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외에도 그리는 방법을 떠나서 깔끔하게 그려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일부러 생략해서 그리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나마 이제 제가 그린 거는 러프가 좀 이렇게 좀 깨끗한 편이었지만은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러프하고 할 때는 사실 털선 같은 상태에서 러프를 따곤 하잖아요. 그쵸? 이 상태에서 깔끔하게 해야 돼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진짜 직선으로 그냥 이렇게 그어버려요. 그냥 쭉 그냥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또 이제 애니메이션 그림체나 이제 미소녀 그림체 그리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렇게 선을 깔끔하게 해야 한다는 일종의 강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하려다가 오히려 모든 그림을 이렇게 직선화 시켜버리는 식으로 선화가 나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자기가 자연적으로 가지고 있던 미묘한 디테일들을 전부 다 버리면서 단순화되면서 이런 형태의 뭔가 밍숭맹숭하게 빠져버린 것 같은 선화가 최종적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그럼 어느 부분의 디테일은 나는 가져가고 어느 부분의 디테일은 버려야 되는가, 이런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거가 오늘의 제일 대표적인 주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선을 볼 때 무엇을 봐야 되느냐, 선이 어디서 꺾이는지를 이제 보고 있어야 돼요. 선이 꺾이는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변곡점이라는 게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은 선이 이런 식으로 쭉 가면은 얘는 이제 변하는 구석이 없는 거예요. 계속 같은 방향으로 휘어지는 느낌이죠. 이 선은. 변곡점이 있다는 거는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선을 이제 변곡점이 있다고 해요. 변곡점이라는 게 의미 자체가 곡선의 흐름이 변한 지점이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봤을 때 변곡점 대충 이 정도죠. 이 지점쯤에서 갑자기 핸들을 틀었다는 느낌이랄까? 미묘한 차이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그쵸? 적절한 위치에서 변곡점을 찾아서 최대한 가지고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왜 변곡점이 그려져 있는 것과 안 그려져 있는 것의 차이가 있느냐? 사람들은 이 변곡점을 뭐 주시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느낌으로 느낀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그어져 있는 선은 하나의 직선으로 보이지만은 이렇게 한번 변곡점이 있으면은 두 개의 직선으로 보입니다. 당연하게도. 그러면은 당연히 이쪽이 정복값도 훨씬 더 높고 밀도도 훨씬 더 높은 상태라고 보면 돼요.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렇게 변곡점이 있었던 선화를 1의 모양으로 단순화시킨다는 것은 정복값도 사라졌고 밀도도 떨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 러프의 변곡점을 한 번만 보아 봅시다. 자, 선화가 자세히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것들이 있죠. 또 웨이브가 이렇게 있었다고 했죠. 그럼 이 부분의 변곡점은 어딘가? 어디서부터 얘가 흐름이 바뀌었는가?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돌고 다시 여기서 한번 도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선은 총 3번의 변곡점을 가지고 움직인 거예요. 자, 귀 부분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변곡점을 본다는 게 이런 거예요. 자기 그림에도 있어요, 분명히. 그동안 자기가 보지 않았을 뿐이지. 이렇게 한 번씩 꺾이는 지점이 미묘하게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그려버리니까 단순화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선을 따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러프랑 비교를 해보면은 아까랑 확실히 다르죠?
매주 일요일 6시 생방송.
변곡점 하나하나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게 왜 여기서 갑자기 꺾이는 라인이 나타났을까? 사실 이 꺾이는 라인 자체에 의미가 없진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마와 이제 눈썹 산입니다. 그래서 눈썹이 튀어나온 만큼의 정보가 여기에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눈 주변은 조금 파여 있죠. 그 다음에 여기가 볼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볼까지는 한번 튀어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턱이기 때문에 여기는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단순히 변곡점만 안다고 이게 바로 나아지는 게 아니고 이 변곡점 자체에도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의미를 알기 전까지는 명확한 이 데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가끔 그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화를 저는 좀 깔끔하게 그리고 싶은데 어느 부분을 생략하고 어느 부분을 더 디테일하게 그려야 되나요? 그거는 방금 제가 얘기한 이걸 알지 못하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인체 해부학을 하고 나면은 그런 거에 대한 해답을 조금 더 빨리 얻어갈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인체에 대한 변곡점들은 다 인체 해부학적인 구조에 의해서 일어나거든요. 나는 선을 정말 예쁘게 표현하고 싶었는데 항상 디테일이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는 이런 것들을 챙겨서 그려보시면 좋겠습니다.